최근 황영웅은 화요일은 밤이 좋아요라는 인기 TV 프로그램에 출연했습니다. 그의 출연은 트로트 음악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고 이로 인해 프로그램의 시청률은 기존 대비 5배 상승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MC 붐과 장민호는 황영웅의 무대에 대해 열정적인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황영웅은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서 실력 있는 뮤지션으로서도 인정받고 있으며 그의 곡들은 광범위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에서 그가 선보인 신곡은 관객들의 끊임없는 박수를 받으며 그의 음악적 재능과 경력에 있어 또 다른 중요한 이정표를 세웠습니다. 황영웅은 또한 연기 분야에서도 주목할 만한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의 영화 출연은 그의 연기력을 널리 알리는 계기가 되었으며 그의 열정적이고 활력 넘치는 연기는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더불어 그의 잘생긴 외모와 매력은 그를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남자 아이돌 중 하나로 만들었으며 가장 아름다운 남성 중 한 명으로 평가받게 했습니다. 황영웅의 다재다능한 재능과 다양한 경력은 그를 한국 연예계에서 높게 평가받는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그의 화요일은 밤이 좋아요 출연은 트로트 음악을 사랑하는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고 그의 카리스마는 더욱 높아졌습니다. 앞으로 그의 더 큰 성공을 기대하며 지켜보겠습니다. 3월 21일 방송되는 TBC 초즌의 화요일은 밤이 좋아요에서 슬리피가 출연을 예고한 가운데 황영웅은 그의 신곡 춘몽을 열창하며 프로그램을 더욱 뜨겁게 달굴 예정입니다.